여기 IA 카 리뷰 채널용으로 작성한 2025 하이코어 UCAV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 한국어 번역입니다. 2025년형 하이코어 UCAV가 드디어 공개되었으며 현대 무인 전투 항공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디자인부터 스텔스와 기동성을 강조하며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날렵하고 각진 외형이 인상적입니다. 하이코어는 공기역학과 소재 기술에 많은 투자를 했으며 경량 복합 소재를 사용해 비행 중 민첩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고강도 작전 수행에 필요한 구조적 안정성을 유지했습니다. 날개 길이는 최대 양력을 제공하면서도 속도를 희생하지 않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었고 후방 장착 추진 시스템 덕분에 좁은 공중전투 환경에서도 빠른 가속과 부드러운 기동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하이코어 UCAV는 놀라운 능력을 자랑합니다. 차세대 터빈 엔진으로 구동되며 높은 최고 속도를 자랑하면서도 장거리 임무 수행에 필요한 연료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항공전자 장비는 최신식으로 실시간 위협 탐지, 적응형 내비게이션 시스템, AI 지원 비행 제어를 갖추고 있어 자율 임무 계획과 변화하는 전투 환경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센서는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이 데이터는 하이코어 통합 지휘 시스템으로 직접 전달되어 운용자에게 전례 없는 상황인식 능력을 제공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기능 중 하나는 모듈식 페이로드 탑재 능력입니다. UCAV는 정밀 유도 무기, 전자전 장비, 정찰 장비 등 다양한 장비를 장착할 수 있어 공격과 방어 역할 모두에서 높은 유연성을 자랑합니다. 페이로드 시스템은 빠르게 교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군 운용자가 단 몇 시간 만에 임무에 맞게 UCAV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기술과 결합하면 하이코어 UCAV는 현대 전장에서 고가치 표적을 타격하면서도 적방어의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매우 적응력 있는 도구가 됩니다. 운용 측면에서도 하이코어는 무인 기체임에도 불구하고 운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에 집중했습니다. 지상 통제 스테이션은 직관적인 터치스크린과 햅틱 피드백 컨트롤을 갖추어 최소한의 훈련으로 여러 UCAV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은 중복 프로토콜과 AI 기반 오류 보정 기능을 포함해 한 시스템의 문제가 발생해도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전성과 신뢰성은 최우선으로 고려되었으며 UCAV는 가상 전투 환경과 극한 기상 조건에서 철저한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2025년형 하이코어 UCAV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혁신의 플랫폼입니다. AI 기반 비행 및 타격 시스템은 학습과 적응을 통해 임무 수행 효율성과 정확도를 지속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또한 첨단 사이버 보안 기술이 적용되어 전자 및 네트워크 공격으로부터 핵심 시스템을 보호하며 이는 현대 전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 수준의 기술력은 하이코어 UCAV가 오늘날뿐만 아니라 미래에 빠르게 변화하는 전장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형 하이코어 UCAV는 무인 항공 전투 기술의 큰 도약을 보여줍니다. 스텔스, 속도, AI 지원 시스템, 모듈식 페이로드, 높은 운용 신뢰성을 결합해 현재 사용 가능한 UCAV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정찰, 감시, 정밀 타격 임무를 위해 최첨단 솔루션을 찾는 군사 조직에게 하이코어 UCAV는 비교할 수 없는 유연성과 성능을 제공합니다. AI, 소재, 자율 시스템의 발전이 계속됨에 따라 하이코어 UCAV와 같은 기체들이 미래 항공 전투의 새로운 시대를 정의하며 혁신의 기준을 세울 것입니다. 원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맞춘 유튜브 영상용 제목과 설명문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만들까요?